햇살이 부드럽게 거실 창을 감싸고 바람은 느릿하게 커튼을 흔들고 있었지요. 창밖에는 개나리가 만개했고 그 사이사이로 벚꽃잎이 흩날리며 느릿하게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장재민 선생님은 따뜻한 봄날의 오후 평소처럼 책상에 앉아 손글씨로 시를 쓰고 계셨습니다. 올해 77으로 평생 교단에 서셨던 분답게 글씨 하나에도 인생의 품격이 배어 있었지요. 그날따라 유난히 고요했던 그 오후, 그는 자신도 모르게 펜을 내려놓았습니다. 가슴 한가운데서 묘한 느낌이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어디선가 조여오는 것 같았습니다. 아프다기보단 불편했지요. 아주 미세하게. 그는 의자에 그대로 앉은 채로 숨을 한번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그러나 그 숨이 마음처럼 깊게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등줄기를 타고 흐르는 식은땀, 팔꿈치 아래로 느껴지는 묘한 뻐근함, 그리고 점점 차가워지는 손끝. 아, 이거 혹시 그건가? 머릿속으로 오래전 제자였던 내과 의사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선생님, 심장마비는 꼭 영화처럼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지는 식으로만 오지 않습니다. 불편함부터 시작되죠. 그리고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 순간 장재민 선생님은 자신이 혼자 있다는 사실을 또렷이 깨달았습니다. 아내는 일찍 세상을 떠났고 두 자녀는 각자의 삶으로 멀리 떨어져 살고 있었습니다. 누구에게도 바로 도움을 요청할 수 없는 그 고요한 오후. 그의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것은 책상 옆 스마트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작은 약통. 불과 몇 주 전 동네 보건소에서 혼자 있을 때의 위기 대응법 강의를 듣고 준비해 둔 것이었습니다. 그때 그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남겨줘야 하지 않을까? 내가 살아야 이 지식을 전할 수 있으니까. 그날 장재민 선생님은 스스로를 살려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석 달 뒤 그는 주민센터 강의실에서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혼자 있어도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다면 우리는 결코 무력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다면 이미 그 첫걸음을 내디드신 것입니다. 혼자 있는 순간에도 심장이 멈추지 않도록 그 준비와 지혜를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 1초면 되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고요. 다양한 의견의 댓글들도 언제나 환영입니다. 장재민 선생님이 강의실에서 처음 꺼낸 말은 다소 의외였습니다. 심장마비는 고통이 아닙니다. 신호입니다. 강의실 안은 조용했습니다. 대부분의 청중은 환갑을 넘긴 분들이었고 몇몇은 이미 가슴을 한번 쓸어내려 본 경험이 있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이어서 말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합니다. 심장마비는 영화처럼 갑작스럽게 극적인 고통으로 찾아온다고 말이지요. 그런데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미묘하고 아주 조용하게 다가옵니다. 바로 그게 더 무서운 이유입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학회 AHA에 따르면 심장마비 환자의 절반 이상이 첫 증상에서 바로 의식을 잃거나 병원 도착 전 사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상당수가 아무것도 아니겠지라는 마음으로 초기 경고를 무시한 경우였습니다. 심장은 때로 말없이 무너집니다. 가슴 한가운데서 느껴지는 압박감이나 갑작스러운 숨가쁨, 왼팔 혹은 턱에 퍼지는 묘한 통증, 식은땀과 어지럼증, 설명하기 어려운 불편함. 이 모든 것이 심장의 목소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목소리를 피곤해서 그런가? 식사를 급히 해서 그런가? 하고 무시하기 일쑤입니다. 장재민 선생님은 조용히 청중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여러분 몸은 우리에게 항상 말을 겁니다. 그리고 그 말을 귀 기울여 듣느냐 마느냐가 생명을 가르게 됩니다. 대한심장학회가 발표한 국내 통계에 따르면 심장질환은 대한민국 전체 사망원인 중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노년층의 급성 심장 사망률은 10년 전보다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사실은 심장마비가 하루 중 특정 시간대, 특히 혼자 있는 시간에 더 자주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이른 아침이나 새벽 혹은 한낮의 조용한 시간대입니다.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누군가는 이상한 느낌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대부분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행동하는 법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학교에서 위급상황 대처법을 배운 적이 없었고 병원에서도 스스로를 지키는 법보다는 약이나 치료법에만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알아야 할 것은 심장이 멈추지 않게 하는 방법입니다. 장재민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혼자 있다는 것은 때로는 생명을 지킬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식이 있다면, 준비가 되어 있다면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방법을 알아야 할 때입니다. 당신이 집에 혼자 있을 때, 당신의 손에 들린 커피잔 너머로 가슴 한복판에서 무언가 이상한 느낌이 올라올 때, 당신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지금부터 그 생명의 지침이 되어줄 준비법을 하나씩 풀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김미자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올해 75이 되신 미자 여사님은 평생을 책과 시 속에서 살아오신 분입니다.
서울 북촌의 오래된 한옥에서 혼자 살고 계셨지요. 남편을 10년 전에 먼저 보내고 두 자녀는 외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미자 여사님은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깔리는 거실에 앉아 있었지요. 새벽에 쓴 시 한 편을 천천히 소리내어 읽어보며 부드러운 차 한 잔을 마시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가슴 한가운데가 마치 작은 돌멩이를 얹은 것처럼 묘하게 답답했습니다. 숨을 쉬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지만 무언가 평소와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곧장 시를 접고 천천히 안방으로 걸어갔습니다. 아무 일도 아니겠지라며 처음엔 물 한 잔을 마셨지만 이내 손끝이 차가워지고 머리가 띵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며칠 전 보건소에서 들은 강의 내용이 떠올랐습니다. 어르신들 이상한 느낌이 들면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특히 가슴, 팔, 턱이 아프거나 숨이 차면 무조건 119부터 누르셔야 해요. 그 말을 기억한 김미자 여사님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테이블 위 스마트폰을 향해 손을 뻗었고 숨을 고르며 숫자를 눌렀습니다. 전화를 건 채 의자에 편히 앉아 준비해둔 아스피린을 입에 넣고 씹었습니다. 그 순간 내 심장이 다시 살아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구급대가 도착했을 때 그녀는 여전히 차분한 모습이었습니다. 혼자 있음에도 나는 살아남았다는 조용한 자부심이 그녀를 감싸고 있었지요. 그녀는 이후 손수 만든 시 한 편을 주민센터 게시판에 걸었습니다. 숨결이 멎을 듯했던 봄날, 나는 삶을 다시 한 모금 들이켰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한성우 씨입니다. 성우 씨는 올해 68, 경기도 가평의 조용한 산자락에 자리한 작은 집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교직에서 은퇴한 후 평생 해보고 싶었던 농사에 도전하며 살아가고 있었지요. 고추, 마늘, 감자, 그리고 텃밭 한켠에는 매화나무도 심어놓았습니다. 그날은 봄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오후였습니다. 텃밭 정리를 마치고 창고에서 삽을 걸어두고 나오던 중 그는 잠시 멈추었습니다. 왼쪽 팔 아래에서 어깨를 타고 퍼지는 이상한 감각, 그리고 목덜미로 흘러내리는 땀이 마치 겨울물처럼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삽질을 오래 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집 안으로 들어온 뒤에도 그 감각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랜 교직 생활 중에 응급교육에서 배운 말이 머릿속을 스쳤다고 했습니다. 심장은 무너지기 전에 신호를 보낸다. 성우 씨는 곧장 현관문을 열고 문턱에 신발을 가지런히 정리한 다음 집 안에 다시 들어가 거실에 앉아 스마트폰을 들었습니다. 119를 누른 후 통화 중에도 숨을 일정하게 고르며 최대한 말을 줄였습니다. 준비해둔 응급약이 없어 대신 물 한 모금을 들이켰고 의자 등받이에 등을 기댄 채 눈을 감고 호흡을 이어갔습니다.
다행히 구급차가 10분 안에 도착했어요. 그때까지 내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침착함 하나뿐이었지요. 의사 선생님의 말에 따르면 만약 전화가 5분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다고 했습니다. 성우 씨는 그날 이후 친구들에게 꼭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가슴이 말을 걸어올 땐 반드시 대답해야 산다. 그 다음 세 번째 이야기는 윤정필 박사님입니다. 올해 70살로 서울대 병원에서 퇴직한 심장내과 전문의였지요. 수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했던 그는 정작 자신이 그 환자가 되었을 때 가장 먼저 한 것은 체념이 아닌 매뉴얼대로 움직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날은 토요일 늦은 아침, 아내가 시장에 간 사이 정필 박사님은 혼자 거실 소파에 앉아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갑작스레 몸이 미세하게 떨리고 속이 메스꺼운 듯한 느낌이 올라왔습니다. 책장을 넘기다 말고 손이 멈췄지요. 그리고 아주 익숙한 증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심장이다. 지금 이건 내 심장이 보내는 경고다. 그는 침착하게 아스피린을 찾아 입에 넣고 전화로 구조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8분간의 기다림 동안 그는 계속 스스로에게 말을 걸었다고 합니다. 정필아, 너 이거 환자에게 수천 번도 넘게 말했잖아. 침착하게 호흡하고 몸을 움직이지 마라. 구조대는 오고 있다. 다행히 모든 것이 가이드라인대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는 살아났고 몇 달 뒤 전국 의료인 대상 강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심장은 의사의 지식이 아니라 사람의 지혜로 살아납니다. 그것은 누구든 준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 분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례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어머니일 수 있고 친구일 수 있으며 바로 당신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배운 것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 우리가 혼자 있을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5가지의 생존 행동법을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몸이 보내는 신호를 듣는 귀를 가져야 합니다. 심장은 아무런 말 없이 무너지는 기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장마비가 폭발하듯이 다가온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아주 조용하고 은밀하게 다가옵니다. 그 신호는 미세합니다. 그래서 더욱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김미자 여사님이 감지한 것은 불편함이었습니다. 가슴이 아픈 것도 숨이 멎는 것도 아닌 단지 이상한 느낌. 하지만 그 작고 미묘한 변화가 생명과 죽음을 가를 수 있는 첫 번째 경고였습니다. 심장이 보내는 주요 경고는 이렇습니다. 가슴 중앙의 압박감, 왼팔 또는 턱으로 퍼지는 통증, 식은땀, 어지럼증, 숨가쁨, 속 울렁임. 이 중에 하나라도 생긴다면 절대 지나가는 증상이라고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 그 순간이 당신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골든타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윤정필 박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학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기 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법을 아는 것입니다. 그건 누구든지 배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은 즉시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혼자의 판단보다 구조의 신속함이 생명을 살립니다. 사람들은 망설입니다. 이 정도로 119에 전화하는 건 오바 아닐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누구한테 미안해지면 안 되잖아. 하지만 그러한 망설임이 생명을 위협합니다. 한성우 씨는 말했습니다. 원래 나 같은 사람은 아프다 해도 참는 게 익숙했지요. 그런데 그때만큼은 절대 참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심장마비는 시간이 지체될수록 심장 근육의 괴사가 심해집니다. 미국 심장협회에 따르면 심장마비 발생 후 1분이 지날 때마다 생존 확률은 7%에서 10%씩 감소합니다. 그래서 10분이면 생존 가능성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즉시 전화를 걸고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말하십시오. 가능하다면 스피커폰을 사용해 호흡에 집중하십시오. 심장은 침착함을 원합니다. 그리고 전화기 너머의 응급요원은 당신의 생존을 도울 사람입니다. 누구에게 미안할 필요도 민망할 이유도 전혀 없습니다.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돌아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바로 아스피린, 단순한 알약 하나가 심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때때로 구원처럼 작용합니다. 아스피린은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여 혈액 응고를 방지하는데요. 심장마비 초기에 혈류를 막고 있는 혈전을 조금이나마 느슨하게 만들 수 있어 구조대가 도착할 때까지 심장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윤정필 박사님은 이것을 최소한의 의학적 자기보호법이라 부릅니다. 그는 항상 작은 알약통에 아스피린 두 알을 넣어 지갑에 가지고 다닌다고 했습니다. 그 두 알이 내게 두 번째 삶을 선물했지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아스피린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이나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 그리고 위장 질환이 있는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삼키는 것이 아니라 씹어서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씹을 경우 흡수가 빠르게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김미자 여사님은 이 방법으로 심장 손상을 최소화했습니다. 그녀는 그날 이후 자신만의 응급 포켓을 만들어 안방에 두셨다고 합니다. 작은 약통과 스마트폰, 구급번호, 그리고 유서 대신 써놓은 살기 위한 준비노트. 살아야 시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도는 준비에서 시작되지요. 지금까지의 세 가지 행동을 숙지하셨다면 이미 생존의 절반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실제로 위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몸의 부담을 줄이면서 구조대가 도착할 때까지 스스로를 지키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최대한 움직이지 말고 호흡을 천천히 하는 것입니다. 침착함은 생명의 버팀목입니다. 한성우 씨는 말했습니다. 그 순간 내가 할 수 있었던 건 숨을 쉬는 것뿐이었습니다. 그 숨이 나를 살렸지요. 심장은 격렬한 움직임에 약합니다. 심장마비가 발생한 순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계단을 오르거나 방을 오가거나 혹은 물을 가지러 간다거나 하는 등의 행동은 산소 소모를 증가시켜 심장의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의자든 바닥이든 편안히 앉거나 누우십시오. 등을 받치고 발을 안정된 지면에 평평히 놓으세요. 팔은 양옆으로 떨어뜨려 긴장을 풀고 어깨에 힘을 빼십시오. 그리고 호흡하십시오. 긴 숨을 들이마시고 아주 천천히 내쉬세요. 이 호흡법을 꼭 기억하십시오. 코로 4초 동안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6초 동안 길게 내쉬는 것. 이것이 심장 리듬을 안정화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프랭크 박사는 그의 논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긴 호흡은 교감신경계를 누그러뜨리고 부교감신경계의 작용을 도와 심장에 가해지는 전기적 자극을 안정화시킨다. 이는 심정지 전 단계에서 생존 가능성을 높이는 매우 유의미한 기술이다. 당신의 마음이 평온해지면 당신의 심장도 따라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은 문을 여는 것입니다. 그것은 구조를 향한 마지막 다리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 행동은 아주 단순하지만 결정적입니다. 구급대가 도착했을 때 만약 문이 잠겨 있다면 그 몇 분의 지체가 생명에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윤정필 박사님은 평소 스마트폰 옆에 현관 열쇠를 두고 잠자리에 들곤 했습니다. 심장마비는 갑작스럽게 오는 게 아니라 갑작스럽게 대응해야 할 일이죠. 만약 여력이 있다면 가장 먼저 현관문을 열어두십시오. 구급대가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을 열고 그 문이 닫히지 않도록 고정해두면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여 도어락에 구조번호를 설정해두거나 비상시 사용할 수 있는 열쇠를 지정된 장소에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생명을 연결하는 다리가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5가지의 생존 행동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이 행동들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거창한 장비나 약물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단지 그 순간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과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 그 두 가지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장재민 선생님은 강의를 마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심장은 숫자가 아니라 감정으로 움직입니다. 두려움보다 사랑을 먼저 기억한다면 우리는 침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착할 수 있다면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청중을 향해 조용히 웃으며 덧붙였습니다. 이 지식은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남길 수 있는 최고의 유산입니다. 그날 제가 살아서 이 자리에 선 이유이기도 하지요. 오늘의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은 이제 혼자 있어도 더 이상 무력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기억하는 또 다른 사람이 어느 날 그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이 이야기를 꼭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들려주세요. 친구에게, 이웃에게, 당신의 단골 약사에게도 알려주세요. 생존은 정보에서 시작되며 지혜는 나눌 때 완성됩니다. 당신이 지금 살아있다는 사실이 이 세상에 또 한 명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된다는 것을 부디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스쿨이었습니다.